Welcome to my channel. 이천이십칠 년형 BYD 아토 투를 처음 보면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은 세련되고 미래적인 디자인입니다. 전면부는 강하고 자신감 있는 인상을 주며 날카로운 라인이 더해져 스포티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전기차답게 전통적인 그릴 대신 매끄러운 closed 패널이 적용되어 깔끔하면서도 현대적인 느낌을 줍니다. 헤드라이트는 슬림한 LED 타입으로 디자인되어 있으며 날카롭고 정교한 인상을 강조합니다. 주간 주행 등은 전면부를 더욱 고급스럽게 보이게 하고 특히 야간 주행 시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이 헤드라이트는 넓고 선명한 시야를 제공해 도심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 적합합니다. 전체적으로 전면 디자인만 보아도 비와이디가 젊은 운전자와 도시형 라이프 스타일을 고려해 이 차량을 설계했다는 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칠 BYD 아토 투의 측면을 살펴보면 컴팩트하면서도 매우 스타일리시한 비율이 눈에 띕니다. 도시 주행에 최적화된 크기로 설계되어 좁은 도로에서도 부담 없이 운전할 수 있습니다. 차체에는 깔끔하고 부드러운 캐릭터 라인이 적용되어 단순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연출합니다. 블랙 컬러로 마감된 필러는 floating roof 효과를 만들어 차량을 더욱 세련되게 보이게 합니다. 도어 핸들은 공기역학을 고려한 디자인으로 깔끔하게 차체와 어우러집니다. 타이어는 감각적인 알로이 휠과 함께 제공될 것으로 보이며 차량의 전체적인 스포티함을 한층 강화합니다. 타이어 사이즈는 도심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 적합하게 설계되어 안정적인 주행감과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측면에서 보았을 때 아토 투는 젊고 역동적인 전기차의 이미지를 확실히 보여줍니다. 차량 내부로 돌아가면 이천이십칠 BYD 아토 투의 실내 디자인은 기대 이상으로 인상적입니다. 실내는 미니멀하면서도 첨단 기술이 강조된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대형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가 배치되어 있으며 내비게이션, 음악, 공조 시스템 등 다양한 기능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multifunction 타입으로 설계되어 주행 중에도 편리하게 각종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계기판은 풀 디지털 방식으로 구성되어 속도, 배터리 잔량, 주행 가능 거리 등 핵심 정보를 명확하게 표시합니다. 디지털 계기판의 디자인은 심플하면서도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시트는 편안한 착좌감을 제공하며 일상적인 도심 주행에 최적화된 실내 공간을 완성합니다. 이천이십칠 BYD 아토 투의 후면 디자인은 전면과 조화를 이루는 깔끔하고 현대적의 스타일을 보여줍니다. 후면에는 슬림한 LED 테일라이트가 적용되어 있으며 라이트 바 형태로 좌우가 연결되어 차체를 더욱 넓고 안정적으로 보이게 합니다.
야간 주행 시 테일라이트의 시인성은 매우 뛰어나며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후면 범퍼는 과하지 않은 디자인으로 스포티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또한 후방 카메라가 기본으로 제공되어 주차나 후진 시 시야 확보가 매우 편리합니다. 카메라는 선명한 화질을 제공해 도심의 좁은 주차 공간에서도 안전하고 정확한 주차를 도와줍니다. 전체적으로 후면 디자인은 아토 투가 완성도 높은 전기차임을 확실히 보여줍니다.